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넥스틸이 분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틀째 급등하는 거죠. 근데 지금 뭐 여러분들이 수급적인 측면을 봐도 그렇고 대왕고래 일정을 봐도 그렇고 어, 넥스틸이 선도주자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넥스틸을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보고 네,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될 건지 네, 이 부분도 아울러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여러분 그 글로벌 정책 수혜, 미국 정책이 이번에 그 트럼프 당선되면서 완전히 바, 뒤바뀌죠. 그러니까 이 건과 관련한 대박주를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이 종목을 제가 한번 이번에 좀 찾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테니까 많이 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넥스틸 바로 말씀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결국 이제 여러분 그 이 대왕고래 건은 지금부터 연말 연초에 시작에서 상당히 큰 시세를 낼 개연성이 좀 많지 않겠는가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넥스틸이 지금 최근에 대장 역할을 하면서 좀 떠오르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트럼프 관련주들도 최근에 득세를 좀 했지만 결국 당선이 발표되는 날에 대다수 종목이 올랐다가 지금은 좀 꺾여 있는 상태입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은 이 트럼프 관련한 이슈주들이 좀 힘이 약해질 것이고 이런 대왕고래 관련주 쪽으로 좀 힘을 낼 개연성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넥스틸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신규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죠. 어, 얼마 안 됐다고 봐야 되겠죠. 음, 뭐 작년에 상장이 된 거니까. 예, 그래서 지금은 그만큼 지금 가격대 위쪽에 과거에 물렸던 매물이 없다. 네, 이 부분이 가장 최대의 강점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겁니다, 여러분. 네, 매물이 없는 거죠. 그래서 다른 어떤 대왕고래 관련주보다는 수급적인 면에서 굉장히 좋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즘 목격을 하셨겠지만 외인 기관 동향이 이틀째 순매수를 하면서 싹쓸이하고 있어요. 기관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도. 그죠? 기관도 좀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외인 기관이 다 들어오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은 상당히 기대를 하게 만드는 그런 부분입니다. 특히 사모펀드 같은 데서 많이 들어오죠. 눈여겨보셔야 될 거다. 이런 생각을 말씀드리고, 자, 여기 이제 대왕고래건과 관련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은 지난 십일월 사일 날 재료가 나와 있지만 시추 카운트다운이 이미 시작이 된 겁니다. 음? 한국 향해서 시추선이 이미 출발이 됐어요.
어, 그래서 내달 십 일께 도착이 됩니다. 그래서 시추를 돌입을 바로 합니다. 십이월 십일 날 부산 도착해가지고요. 그래서 일 차 탐사 시추 결과가 내년 상반기 윤곽이 돼요. 자, 이런 건 모멘텀이 있다는 걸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요 기사를 좀 보시다시피 이달 중에 확정이 되는 게 있어요. 자, 여기 나오죠. 시추 계획 승인을 산통부에 신청을 했고 이번 달에 시추 계획을 최종 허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럴 때 바로 주가가 움직이는 거죠, 여러분. 요럴 때 주가가 움직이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아주 시기적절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자, 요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가지고 볼 때 이번에 이 대왕고래 관련주들이 그 시장에서 테마가 좀 소강 상태일 때 좀 한 단계 크게 시세를 낼 수 있지 않겠는가 싶은데, 어, 현재 넥스틸이 수급적인 부다, 수급적인 부분에서 아주 좋다 이거죠. 어, 다른 종목들도 있습니다만은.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신고가 랠리가 지속이 될 개연성이 좀 높고, 에, 넥스틸이 아주 대형 시세를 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예. 여러분, 그걸 우리가 생각하고, 어, 이 종목을 좀 끝까지 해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다만 이제 이 넥스틸을 가지고 이제 하시다 보면 중간중간 항상 흔드는 과정이 갑자기 나와요. 네, 이 변수들이 좀 있을 거고, 그리고 한번 또 쭉 치고 올랐다가 또 쭉 밀리는 경향도, 밀리는 패턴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테마주라는 것이 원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요런 과정을 비중 조정을 잘 하면서 보통 이제 위에서 팔아서 밑에서 사고, 어, 요런 식의 일부 비중에 대해서는 그런 매매를 병행을 하면서 가면, 자, 그러면 길게 갈 수 있어요. 그죠? 어, 그러니까 비중을 조정을 해가면서 평균 매수단가도 떨어뜨리고, 그리고 좀 더 낮은 데서 일부 비중을 매도해서 밑에서 사면 이제 물량도 늘리고, 뭐 이런 방법을 써가면서 가면은 상당히 큰 시세 낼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요, 순간적인 재료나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넥스틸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바뀐 새로운 번호인 이 번호로 넥스틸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할 겁니다. 이건 유료가 아니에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정도의 도움은 지속적으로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문자를 주셔서 미리 변화 상황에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네, 이런 종목 항상 말씀드리지만 계속 이런 식으로 가질 않아요. 흔들면서 갑니다. 알겠죠? 문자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그 회심의 대박주 하나 찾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이미 예고해 드린 대로 제가 대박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요, 어, 산업재인데 특히 그 미국이 이번에 대선으로다가 그 트럼프가 되면서 판도가 완전히 이제 경제가 이제 바뀌어지는, 산업 정책이 바뀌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산업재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이게 미국 정책이 바뀌면서 그 미국 정책 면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네, 그런 종목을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네. 자, 주가는 삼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사이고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고요. 아, 목표는 더블이나 쓰리 더블 정도 봅니다. 그리고, 어, 요번에는 중소형주라기보다는 좀 큰 종목에서 찾아봤어요. 네, 시총 이백 위 이내의 종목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 외인 기관이 일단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죠. 네, 외인 기관이 지금 현재 쌍끌이 매집 중입니다. 네, 그걸 잠깐 보여드리면 막 요런 정도 패턴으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이 초록색이고요. 아, 그리고 빨간색이 이제 외인입니다. 확실한 외인 기관 쌍끌이가 아, 이때부터 이미 나타나기 시작해서요. 네, 이제 가속도를 붙이기 바로 직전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수급적인 면에서도 확인이 되니까 해볼만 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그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주봉이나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대단합니다. 지금 주봉 차트상으로 이런 모습인데, 아, 이전에 이 고점을 막바로 돌파 시도를 하는 지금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국의 정책 기조가 바뀌면서 수혜를 받을 종목, 그러니까 미국 정책 수혜주예요. 한국 정책 수혜주라도 괜찮은데 미국 정책 수혜주라면은 우리가 이거, 이거 좀 밀, 밀고 나가야죠. 화끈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월봉으로도 보면은 이런 모습이죠. 월봉으로도 확인이 되죠. 최근 사 년 내에 고점입니다, 이게. 근데 이 고점을 지금 현재 돌파 시도를 하면서 고가 경신을 지금 현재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라면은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최근에 확실하게 돌아서고 있는 그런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게 제가 영업이익 성장률을 가지고, 어, 이렇게 그 꺾은 선 그래프로 표시를 해봤습니다만은, 어, 최근 몇 년간에 걸쳐서 요때 최저 보였다가 요런 식으로 전개가 되면서, 어, 올해 같은 경우 이제 다 지났죠. 올해는, 어, 약간 증가를 하다가 내년하고 내후년에 확 위쪽으로 성장률이 높아집니다. 요 영업이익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확인이 됐듯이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클 것이다. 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우리가 중점적으로 볼 거는요, 어, 미국 정부의 정책 수혜주다. 네, 이게 핵심이다. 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것들은 꼭 이번에 잡으셔서 어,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네, 이 번호. 번호는 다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아요. 아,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시면 돼요. 네, 제가 아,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또 갖고 있을 때 업데이트까지 확실하게 해드릴 겁니다. 이번에 한번 대박 내보세요. 네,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